참다 참다 이제. 아휴.
이제야 눈치를 좀 챈 거야?
심각하다.
평소엔 민지도 제 친구들이랑 친해서 오면 다 같이 놀았는데
나 아프다 그랬잖아.
오늘은 아무 말 없이 방에 들어가는 거 보고 아차 싶었어요.
아, 빨빨 치워.
잠거나 담거나. 원래 물도 좀 해놔야 돼.
가자 빨리. 야, 너도 나가. 너도 나가. 아, 빨리 나가, 빨리 나가.
내 발 출근해야 돼, 출근.
난 아까 솔직히 지금 너무 화가 나요. 그 집에 와서 그렇게 와이프 아프다는데 끌고 들어와서 게임하고 당장 웃고 즐거운 친구들이라지만 솔직히 내 코가 석자인데 거기는 뭐 결혼 안 한 총각들이라도 여기는 가정이 있고 아기가 있는데 그 밤에 들어와서 게임을 하고 그렇게 놀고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.
가장인데.
거기 왜 그러고 있어?
용건 오빠는?
데려다 줬지. 오늘 본가에서 잔다 그래서.
혼자 봐.
이제 조용해지는구나.
대화를 해봐야 되겠다.
친구도 중요하다는 건 알겠는데 솔직히 가족이 먼저지 친구가 먼저는 아니잖아. 근데 맨날 친구들이랑 노는 것도 그렇고 솔직히 오빠가 그렇게 행동할 때마다 내 기분이 좋지는 않아.
그건 오빠가 미안하지.
미안한데 왜 그럴까?
오빠 귀 얇고 착한 성격 때문에 솔직히 오빠도 손해 많이 봐서 내가 말 안 해도 알겠지만 우리가 그 얘기를 하고 나서 얼마 안 지났잖아, 아직은.
그 얘기?
지금 고작 해봤자 2, 3개월밖에 안 됐는데 내가 아직 오빠를 신뢰하기에는 오빠 행동이 아닌 것 같아.
무슨 얘기야?
지금 연애 기간부터 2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 다짐했던 그 모든 것들이 너무 자주 깨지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저한테 실망을 너무 많이 안겨줬기 때문에 그 1년이라는 시간을 주겠다 얘기를 했고, 만약에 오빠가 그 1년을 지켜본 결과 아무것도 바뀐 게 없다면 이제는 정말 그 이혼이라는 생각을 하려고 얘기한 것 같아요.
아까 그 1년이 그거구나. 이혼 숙려기간 같은 거네, 일종의.
근데 진짜로 1년이 지났는데 안 바뀌면
네.
정말 끝낼 거예요?
네.
심각한 상황이야.
만약에 이렇게 비슷하게 그냥 1년이 그렇게 지나가 버리면 내가 오빠한테 말한 대로 1년 뒤에는 그렇게 될 것 같아.
이제 더 이상 못 참겠다.
되게 심각한 거네.
그러니까 이혼까지 생각했으니.
아휴, 많이 참았던 거네.
언제까지 친구 친구 거릴 거고 언제까지 남 생각만 할 거야. 해명이라면 해명이고 오빠가 하고 싶은 말 있다면 하고. 나 계속 연태까지 얘기했잖아.
서운한 걸 나한테 얘기하면 내 서운한 얘기를 듣다 말고 너 얘기를 한다?
응?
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내가 말한 것들 속에서 하나라도 너가 반박할 게 있다면 난 그거에 대해서 반박을 하지 못하는 것 같아. 주변 지인들한테 다 물어봐도 돼. 애들도 다 그렇게 나한테 대답을 했으니까. 왠 줄 알아?
애들이.
애들이
왜 이 이야기의 책임을 친구에게 넘겨요? 친구들이 그렇게 생각한대. 비겁한 겁니다.
너무 황당하지, 저런 얘기는.
내가 이거에 대해서는 불과 며칠 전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 오빠가 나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직접 하면 되지 친구들 껴서 분명히 하지 말라 했어.
친구들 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난 들었던 얘기를 해주는 거야.
들었던 얘기를 해줄 수 있지. 그렇다고 해서 내가 그럼 나도 최근에 들었던 얘기를 해줄까? 하면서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 오빠는 기분이 어떨 것 같아?
아니, 이게 참 어이.
나 오빠 친구들이 오빠에 대해서 엄청 심하게 얘기한 거 다 참고 있거든? 그럼 하나부터 열까지 그냥 빨리 도망가라. 오빠한테서. 오빠이 낳은 거 자체가 잘못이다.
친구들이?
이런 얘기 들었다는 거 하나하나 다 말해줄까? 오빠 지금 이렇게 잠깐 들은 것도 기분이 어때? 누가 얘기했을까? 그 얘기 자체도 충격적일 텐데.
울어요?
아, 저 눈물의 의미가 뭘까요? 미안함인 걸까? 뭐 억울함인 걸까?
여러 가지 생각이 있겠죠.
속상함인 걸까? 뭘까? 나는 아내가 울어야 될 상황 같은데.
정말 하늘이 진짜 무너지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. 내 친구들이 이런 얘기를 했었구나에 대한 충격이 좀 컸었고요. 주변 사람들마저도 이런 남편이라고 보는데 정말 내가 그런 사람이었었나 싶었어요.
1년의 시간을 준다 해도 바뀔 수 있을까? 잘 모르겠어요.
아이고. 근데 아직 마음이 안 풀렸나 봐.
어?
뭐야?
자,
아, 갑자기 또 육아를 하는 거야?
근데 아내한테 잘 보이려고.
그 상황이 있고 나서 저희가 그냥 잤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 민지 <laughs> 눈치를 되게 많이 봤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래.
잘 해결해 갔으면 좋겠는데.
민찬이가 먹을 거 잘 먹나 보다.
너 거 아닌데? 넌 분유 먹어.
어제는 다 흘렸는데 오늘은 잘 타려나?
오늘은 잘하겠죠. 어제 연습했으니까.
아, 유산균.
비타민도 챙기고.
어, 맘마 달라고.
어휴, 잘하네. 응.
잘 먹네.
어? 어?
하루 만에 이렇게 달라진다고?
아, 약간 못 믿어온데 <laughs> 지금?
사람 잘 안 바뀌는데.
그러게.
이렇게라도 해야 민지가 조금이라도 기분이 좀 나아지지 않을까. 그래가지고 집안일이나 민찬이 케어를 좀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.
잘했네.
그래도 노력하네. 아이고. 어? 뭐야?
빨래.
아!
어, 집에 세탁기가 없나요?
아이가 많이 어리다 보니까 저희 옷이랑 또 섞어서 이제 빨래를 하다 보면은 좀 안 좋을 것 같아서 저희 옷 같은 경우는 빨래방 가서 빨래를 하고 있습니다.
아.
아유, 빨래를 좀 할 줄 아네.
어제 그 사람 아니에요?
빨래를.
집에서 같이 사는 친구죠. 네.
아, 그 친구.
딴 데 간 거야? 용근이가 저희 집에 지금은 같이 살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민지에 대해서도 저에 대해서도 잘 아는 친구가 용근이기 때문에 시간 좀 내달라고 부탁했죠.
이 친구가 좀 객관적인 얘기를 해줄 수 있을까요?
너 어제 많이 혼났어?
나? 혼난 수준이 아니야. 역대급이야, 역대급.
어제 역대급?
어, 그래.
잔소리로 안 끝나고?
잔소리라고 칭할 수가 없지, 이건.
그렇구만.
그냥 어제 그런 얘기들을 듣고 든 생각이 나에 대한 신뢰감이 전보다 많이 떨어졌다는 거. 애들이 부탁하는 건 거절하지도 못하고 내가 또 이 일을 하다가 그만두고 하다가 그만두고 그랬었잖아.
왜 거절을 잘 못하는 거야, 너? 좀 궁금하긴 하네.
나는 가족보다 친구한테 더 의지를 많이 했었거든.
옛날부터?
어릴 때, 중학교 때지, 중학교 때 친구들이랑 막 운동장에서 놀고 있었거든. 근데 그때 그 친구랑 주먹 다짐을 하게 됐어. 운동장 한 복판에서.
왜?
무슨 얘기지?
근데 이제 그 싸움에서는 제가 졌죠. 지고 나서 저는 왕따를 당했었고.
아, 진짜?
아, 학교 폭력이 있었구나. 사정이 있었네.
그러다가 이제 제가 고등학교 때 들어섰을 무렵에 저희 어머니랑 아버지랑 이혼을 하시고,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의 인식이나 시선이 되게 저한테는 너무 부담감이 컸었죠. 제가 살을 빼고 난 뒤로 친구들이 저한테 다가왔었는데 제가 잘 몰랐던 친구들도 저랑 친해지려고 막 다가오고, 그래서 그 친구들을 놓치고 싶지 않았었고,
가장 힘들고 외로울 때 친구들이 다가와줘서.
그러다 보니까 부탁을 계속 들어줬던 것 같아요.
그럴 수 있겠다.
나는 일을 하고 온 거예요?
네?
일하고 왔어요?
네.
뭐 케이크 하나 사갖고 왔는데?
아내 마음 풀어주려고.
나와봐. 할 말 있어.
모날말.
나와봐.
이제 진심으로 반성하나?
생일이었나?
생일?
이게 뭔 일이래? 이런 표정으로. 뭔데, 뭔데?
오.
아유,
뭐야? <laughs> 저거.
야, 귀엽다.
좋아, 좋아, 좋아.
싫지 않아, 싫지 않아. <laughs> 좋아, 좋아.
또 기분은 좋아.
가운데 뽑아봐.
가운데?
응.
이거?
응.
약간 효도 케이크 아니야?
뭐야?
뭐야 또.
어?
아, 돈이 나와?
저거 부모님한테 선물 많이 하는데.
별로 안 나오는데.
이거 뭐야? 어?
그래도 다 노란색인데요?
안 멈춰, 돈이. <laughs> 뭐지?
돈의 힘이 그렇습니다.
아, 그럼요. 바로 뭐 아프다가도 안 아프지. <laughs>
그냥 안 끊겼으면 좋겠는데?
제가 지금 140 정도 받았는데 어찌됐건 제가 처음 이제 일을 해서 첫 월급을 탄 거다 보니만큼 민지한테 좀 특별하게 제 월급을 좀 가져다 주고 싶어서 준비했습니다.
잘했네.
아유, 아유, 아유.
야, 잘했다. 예.
민지와 민찬이를 정말 1순위로 생각을 하는데 내가 해왔던 행동들이나 민지가 했던 말들 다 돌이켜보면 나한테는 친구가 더 중요했었던 거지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미안해.
그래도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는 모습 좋네요.
예.
앞으로 일을 꾸준히 하면서 빚에 관한 것도 계획을 잡고
좋아, 좋아.
너가 믿을 수 있도록 오빠가 좀 더 많이 노력할게.
이 말이 무게감 있게 정말 실천되면 좋겠다.
화해하자, 우리.
꾸준히 노력하면 돼요.
좋다. 좋아. 어. 그동안 이렇게 바뀐다는 사람들 잘 안 믿었는데 여기는 바뀔 수 있을 것 같아. 이 부분은.
희망이 보여요.
예.
근데 이제 정말 현실을 직시하고 정신을 차려야 돼. 왜냐면 그 누구도 4천만 원에 가까운 돈을 해결해 주지도 않고 그리고 지나고 나면 땅 치고 후회하면 진짜 이렇게 살면 안 돼. 진짜 친구는 내 와이프랑 내 애니까.
맞아.